방송하는 거예요?
예?
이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방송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거는 지금 아침부터 계속 한 거고, 이건 지금 예, 벌써 7, 예, 차가 와서 또 비켜야겠네요.
네, 이거는
네. 이쪽에서 이렇게 할 수는 없나? 이거 안 되겠구나. 네, 잠시만요. 여기는 진보와 보수의 대결, 아트배틀이 벌어지고 있는 종로 우미관 현장입니다.
저희 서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방송을 급하게 하게 된 이유는요. 아, 서서 하자, 서서. 아이고, 이게 다 뺀 건가? 아, 거기 있으면 이게 걸린다.
아, 여기 걸려.
예, 97분이나 들어오셨어. 자, 지금 이 방송은 황기자 채널이고요. 여러분, 너네 누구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그렇죠? 그렇게 하죠. 일로 가자. 자, 지금 이건 뭐냐면 진보와 보수의 아트 배틀이라고요. 그림 하나, 오른쪽 건 이재명 그림이고 왼쪽 거는 윤석열 그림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을 지지하는 화가와 이재명을 지지하는 화가가 서로 이제 아트 배틀을 벌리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방송을 황 기자한테 얘기를 했더니 방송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결정된 이유가, 이게 오늘 이제 그림이 다 끝나가요. 그림이 다 끝나는데 혹시 해설하실 수 있겠어요? 저 같이 오신 여성분이 있는데 이분이 좀 해설을 좀 하고 있을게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림 해설 여기 이 두 개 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개를 다 비치도록 제가 해볼게요. 예, 계속 하세요.
아, 잠시만요. 네. 근데 이걸 제가 해설해드리는 것보다 지금 끝났으니까 직접 저희가 인터뷰를 하는 게 어떨까요?
예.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잠깐만, 여러분 방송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게 훨씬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저희가 작가하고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길게 하진 않을 거고요. 황 기자가 좀 이따가, 아이고.
잘하셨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 댓글을, 아, 여기 있구나. 예, 자, 댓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인제야 정신이 없네 저희가. 하나 누르고, 자, 지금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기 여기 이재명 그림이고요. 여기가 윤석열 그림입니다. 지금 황 기자한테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요게 좀 방송이 좀 나갔으면 좋겠다. 홍보 차원에서 뭐냐면 우미관 아시죠? 우리 김두한 야인시대 그 우미관에서 옛날 이 건물이 우미관 건물이 줄리벽화 아시죠? 줄리벽화가 있던 그 건물입니다. 그 줄리벽화 건물에서 이제 아트 배틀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진보와 보수의 그림 아트 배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쪽은 이재명 그림이고요. 한쪽은 윤석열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이제 거의 다 완성돼 가는데 그림이 다 끝나게 되면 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이제 검색하려면 검색창에 아트 배틀이라고 치면 이제 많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투표를 해야 하게 돼 있어요. 지금 가세연 측에서도 붙었거든요. 가세연 쪽에서는 당연히 저 윤석열 쪽에다가 표를 많이 달라고 하겠죠. 여러분은 저희가 이거 아무도 이게 소문이 안 날 것 같아갖고 급하게 이걸 빨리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 진보 쪽에 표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현재 벽화는 줄리벽화고요. 이 벽화의 상황에 대해서 요 말고 좀 다른 걸 좀 더 보여드릴게요. 자, 같이 오신 분 잠깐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반갑습니다. 저 잠깐 같이 함께하게 된 김여정 행동심리 전문가입니다.
잠깐만요. 네.
제가 나오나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얼굴 안 나가되니까.
아, 예.
자, 여기에 이제 김부선 그림을 그렸는데 요 벽화가, 요 자리가 바로 이 줄리 벽화가 있던 그 자리입니다. 줄리 벽화 아시죠?
예.
홍길동 서점. 여기가 홍길동 서점 앞이고요. 예, 아트배틀 투표를 오늘 오후부터 시작이 됩니다. 검색창에 아트배틀로 하시면 나옵니다. 자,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올라가 있다고 하네요. 행동심리 전문가 김효정님, 예, 매불쇼에도 나오신 분입니다. 네. 현재 그림이 어떤 그림이 있냐면, 이렇게 최은순 그림. 이거 아시죠? 이거 그림 다 아실 거예요. 개사과, 전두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요거를 먼저 기획하신, 제가 방송을 킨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 이게 여기 이제 좀 이따가 투표가 시작이 되는데, 투표 시작되면 저쪽에 아까 이재명 쪽에다가 투표를 좀 많이 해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잠깐 이거를 기획하신 분, 일단 대표님을 기획자하고 잠깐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이쪽으로. 여기는 어떤 건물이고 이렇게. 예, 자, 이거를 기획하신 대표님, 예, 인터뷰 잠깐 해보겠습니다.
투표하는 것까지 다 해가지고.
네.
여기 건물은 어디고 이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건물은 일제시대 때 김두한과 일본인들이 서로 자웅을 겨루고 싸움을 하던 우미관 건물입니다. 그래서 아트 배틀을 그때 그 우미관에 착안해서 제가 이쪽에서 문화예술을 총망라한 배틀을 해보면 재밌겠다 해서 아트 배틀을 기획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 건물이 7월 말경에 줄리벽화라고 해서 아주 시끄러웠던 건물이죠. 근데 저는 그때 이제 굉장히 화가 많이 났는데 이 한국 미술이 가뜩이나 침체기를 겪고 있는데 그 침체된 게 조금이라도 살아나는 그 시점에 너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게 돼서 한국 미술이 침체될까봐 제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 이 벽이 굉장히 유명한 벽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벽을 이용해서 한국 청년 작가들, 우수한 청년 작가들을 홍보하면 굉장히 좋겠다 하는 생각에 아트 배틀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투표
이 지금 저쪽에 보시면 탱크시 작가와 님볼트 작가가 각각 아트 배틀을 해서 오늘 저녁 6시면은 모든 작품의 상황이 종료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공언했던 것처럼 투표가 시작되게 되는데요. 오늘부터 3일간은 미술 온라인 갤러리 전문업체인 아티파이에서 인스타그램을 통해 좋아요 배틀을 3일 동안 진행하게 됩니다. 좋아요 배틀 계정은 잠시 후에 제가 <laughs> 올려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뭐라고 검색하면 됩니까?
검색창에 아티파이 혹은 아트 배틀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홍보는 이 정도 하면 되고요. 그림을 좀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작가 인터뷰도 잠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최 측의 의도요? 이게 주최 측이 뭐 그냥 아트 배틀입니다. 요게 이제 김부선 그림이었는데 김부선 씨가 아침에 새벽에 와서 자기 그림을 저렇게 검은 종이로 이게 다 덧대버렸어요.
다 갖고 가셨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리신 분 어디 갔어요?
작가님이 사라지신.
아, 여기 홍길동 서점 안에 들어갔었다는데 저기 계세요?
아, 네. 여기 저기 계세요. 그러면은 여기 저희 네, 제가
좀 인터뷰 준비 좀 해달라고. 예, 먼저 여러분 좀 언짢긴 하겠지만 그 윤석열 지지하는 그림을 그리신 작가한테 잠깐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그림 설명을 좀. 자, 작가님 요거 그림 설명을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짧게.
아, 예, 잠시만요.
예. 어떻게 얼굴 나가도 되나요? 아니면 곤란하신가요?
아, 얼굴 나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아, 잠시만요.
요거 드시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자,
이걸 예, 마스크.
이쪽에. 예, 그게 마이크예요. 그냥 말씀하세요.
아, 네.
이 그림 설명만 해주시면 돼요.
어, 저는 이제 빛이 될 줄 알았던 촛불이 구름과 재가 되어서 날리는 그런 모습을 풍경처럼 담아냈는데요.
저쪽에.
난세 속에 필요한 건 엄청난 영웅이라기보다는 내게 우산을 씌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히어로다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그렸고요. 여기는 아이랑 요 내용들은 그 해외 작가 뱅크시라는 분의 작품을 제가 패러디 해가지고 제 스타일로 바꿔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네, 원래 원제는 원래 작가는
이상입니다. 네, 원제는 스노우고 지금 이 그림의 제목은
마이크 좀 가까이.
스노우입니다. 스노위.
작가 이름이 이거는
부제는 난제.
작가 이름이 뱅크시.
예, 뱅크시입니다. 저는 이제 탱크시고요.
아, 네네.
예, 예명의 차이는 익숙함에 특별함 한 스푼 더 얹어 넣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 좀 약간 간지 옷을 좀 <laughs> 락커 같이 입으신 분이 계십니다.
네.
자, 요 마이크, 요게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네, 마이크 어디에요? 어디 부분이에요?
네, 거기가 마이크예요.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자꾸 하시면 돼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저기 이재명을 지지하시는 작가님의 그림인데, 요 그림 설명부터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그래피티 작가 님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금 그린 그림은 제목은 아이언맨.
그게 다예요? 네.
인피니티 워에서 마지막에 아이언맨이 인피니티 건틀렛을 얻고 이제 그걸 사용하고 죽는 장면을 이제 오마주한 거고요. 권력을 휘두르는 것만이 아니라 권력을 가지되 그것을 잘 사용하고 때로는 또 국민을 위해서 또 희생할 줄도 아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보여줬으면 하고자 또 그렇게 이렇게 마지막, 예, 아이언맨을 오마주해서 이재명 후보의 얼굴을 이렇게 그렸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배경은 이제 푸른 태양이 떠오른다. 그리고 우주 배경이랑 이거 보면은, 예,
푸른 태양 잠깐 보여드릴게요. 푸른 태양이라는 건 약간 민주당을 상징하는 듯한 느낌이 나네요.
그쵸. 진보 성향을 <laughs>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배경은 또 이제 태극을 상징하는 붉은색이랑 아래쪽은 이제 푸른색으로 해서 표현해서, 예, 푸른 태양이 뜬다. 떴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 이렇게 그림을 예, 붉은 태양이 아니라 푸른 태양.
아, 푸른 태양이 뜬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 아, 붉은 태양이 아니라 푸른 태양.
<laughs> 예, 예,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통 아이언맨 하면 손바닥에서 뭐가 이렇게 휙 나가는 것 같은 저기 등이 보인단 말이에요.
아, 예.
저건 뭐 상징하는 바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저거는 이제 인피니티 워에서 그 보석을 다 모으고 나서, 예, 그 권력을 좀 상징하는 그런 손을 얘기한 거고요.
네, 그 정도.
예. 아, 이거 그거예요?
뭐요?
생방 아니고 생방이 <laughs> 자꾸 건드려.
생방입니다.
<laughs> 이제 저 인피니티 워에서 있는 건틀릿이 그 권력을 상징하죠. 예.
아까 저 여성 여기 저랑 오늘 김여정 씨라고 오셨는데 요 저게 아이언맨에서는 저게 뭐 의미가 굉장히 크다는데요?
예. 예, 예.
저는 잘 아이언맨을 몰라서.
아이언맨이 세상 사람들을 구하고 죽죠. 저걸 사용하고 권력을 쥐었지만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해서 죽는 장면이죠. 마지막을 오마주한 거예요.
아, 아이언맨의 마지막 부분을 오마주한 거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아이언 명입니다.
아이언맨이 아니라 아이언명.
예.
그런 거구나. 알겠습니다. 혹시 이거, 근데 이게 아트 배틀이잖아요.
<laughs> 예.
아트 배틀 이거 할 때 이제 일종의 이제 좀 쉽게 얘기하면 진보와 보수의 그림 작가를 이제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싸움하면 너무 폭력적이잖아요.
예.
사실 말싸움도 심하고 그런데 이렇게 평화로운 평화적인 싸움이 따로 있을까요? 진짜? 이보다 더 평화적인 싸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왕 배틀을 한 김에 꼭 이겨서 그 진보 쪽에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진보 쪽에 도움이 되고자 그림을 그렸다.
예.
저는 푸른 태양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요번에는 이제 헐뜯는 그림이 아니라 지지하는 그림으로서 이제 평화롭게 배틀을 하고 진보 쪽 성향에 가진, 진보 성향을 가진 작가로서 진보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이제 이렇게 작업을, 저는 다 끝났어요. 사인까지 끝냈고 여기 오른쪽 하단 보시면 제 사인이 있고요.
예, 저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게 이 닌 볼트입니다. 닌, 린이 아니라 닌자 거북이의 닌 볼트와 너트의 볼트, 닌 볼트입니다. 닌 볼트.
가끔 가다가 닌텐도 막 이러시는데 <laughs> 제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예?
혹시 저기 옷 입으신 게 락커 스타일인데 혹시 락 음악은 좋아하시나요?
음악은 부르는 건 진짜 싫어하고요. 듣는 것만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공연장도 많이 다니고, 예.
아. 여러분 이분 지금 처음 보는 분이겠지만 이 그림 그린 도구가 뭐죠 이게?
이거는 이제 라카 스프레이죠.
예, 라카 스프레이로 그리시는 분인데 그걸 그래피티라고 한다 그랬죠?
그렇죠.
아, 그래피티로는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래피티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닌볼트 검색창에 한번 검색하시면 이분의 작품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볼만한 작품들이 꽤 많으니까 녹색창 검색창에 그 다음에
아, 또 이렇게 PR까지. 예. <laughs> 채널이 약간 진보 성향이라서 그런지 PR을, 예, 인스타그램도 님볼트 많이 좀, 예, 유튜브는 여기 제임스 펀드.
인스타그램에 한번 해놔.
예.
<laughs> 예, 하여튼 인스타그램에 검색하셔가지고 좋아요, 팔로우 좀 많이 늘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닌볼트입니다. 닌볼트.
작가 님볼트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오늘 이거를 킨 건 잠시 킨 겁니다. 좀 있으면 다시 꺼질 거고요. 한 5분 안에 끌 거고요. 5분 안에 끌 거고, 끄시면은 저기 이제 좀 이따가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검색창에 아트배틀로 검색하신 후에
네, 투표.
이재명 쪽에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언명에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언맨 그림에 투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380명 들어와 있는데 380개를 확 찍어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 정도 이런 홍보는 홍보 방송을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여기 줄리 벽화 놀러 오시면 이 그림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약 1주, 2주 동안 이제 그림이 계속 게재될 예정이고 아마 한 달 정도는 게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건물이 저도 몰랐는데 우미관 건물이랍니다.
네, 저 그 건물인지 몰랐어요.
야인시대 아시죠? 우미관. 구마적, 신마적, 예, 그 건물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원래 여기가 탐탐이었을 때 작업을 되게 많이 하러 왔었는데 우미관 건물인지는 이제 알았어요.
예. 인스타에서 투표 안 하시고 뭐 다른 데도 아마 있는 걸로 아는데 어쨌든 검색창에 아트배틀로 검색하시고요.
아트배틀
예, 아트배틀로 검색하시고, 아, 예, 저는 제임스 펀드, 아니, 서피디입니다. 황 기자랑 같이 방송을, 황기자 채널로 방송하는 서피디고요. 옆에 계신 분은,
김여정입니다. 김여정 소장이라고 치시면 인터넷에 치시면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여기 여성분도 굉장히 진보 쪽에 있는 여성분이고, 매불쇼에도 출연하신 아주 유명한 그런 여성분입니다.
한 번 출연했습니다. 한 번.
아, 한 분밖에 안 됩니까?
<laughs> 네, 네. 고정 아닙니다.
저도 뭐 출연으로 지금 파파이스 2번 출연하고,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다스 합창단 아십니까?
<laughs>
다스 합창단? 다스베이더에 보면 다스 합창단 있지. 거기에 제 다스 합창단에 얼굴 자주 나갔었는데, 합창단은 단원이 나가기 때문에 얼굴이 조금해서 저를 기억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네. 네네.
근데 다스 합창단 검색해서 나오면 그 얼굴에 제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게 가세연 쪽에서도 홍보를 하고 있다 그래요. 우리 가세연한테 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가세연한테.
홍보 주변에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꼭, 네, 아이언 명으로 아트배틀 치신 다음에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리고 재밌는 게, 이 투표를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답니다.
오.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투표하고 내일 가서 또 하면 돼요. 근데 하루에 두 번은 안 된답니다. 하루에 두 번 투표는 안 되고 하루에 한 번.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3일간인가요?
기간은 아트배틀 검색하시면 나와요. 제가 알기로 일주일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주일.
예.
여러분 7번 찍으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인터넷에 아트배틀, 저기 대표님 인터넷에 아트배틀이라고 검색하면 됩니까?
아트 배틀입니다. 아트.
아트, 예술, 아트, 배틀, 전쟁, 아트 배틀. 사이트 알려주세요. 이런, 잠깐만요. <laughs> 이거 어떡하지? 아트 배틀
사이트를 잠깐만요.
한번 검색해보세요.
한번 제가 검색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아트 배틀 검색. 아트 배틀. 예, 맞습니다. 느티나무님. 배자의 배가 그 배가 아니고, 예, 그래. 프롬프터님 아트 배틀 그게 맞아요. 예술로 싸우는, 앞으로 이 건물에서 앞으로 계속 아트 배틀이 진행이 될 거, 없다고요? 없대는데요, 검색에?
응?
아트배틀 쳤는데 어디 사이트에서 지금 투표를 해야 돼요?
아트 배틀 제가 지금 아까 이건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수 있어야 돼요.
검색에서 어떻게 찾아요? 사람들한테 링크 찾아오세요. 이건 안 되잖아요.
인스타그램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지.
인스타에서 아트배틀 치면 나오는데?
네이버에서 검색 안 돼요? 아니, 인스타를 안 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이거.
일단 저 인스타에서 아트배틀 하면 바로 나오고요. 아티파이라고 치셔도 됩니다. 아티파이. 와이파이가 아니라 아티파이도 나옵니다. 일단 네이버에서는 검색 안 된다고 하네. 여기 하시는 분한테 네이버에 검색 나오게 좀 해달라고 해주시고요. 아트 배틀이 안 나오면 아티파이.
여러분 그 네이버에다가 아트배틀 투표라고 치시면은 가장 처음에 나오는 네, 네, 가장 처음에 나오는 블로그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상세하게 투표하시는 방법을 아실 수 있어요.
됐다. 이거 들고 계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트배틀 투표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바로 상단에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네. 자, 아트 배틀 투표. 아트 배틀 투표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 요 보라색 요거
맨 꼭대기에 아트 배틀 투표. 아, 오케이, 오케이.
투표.
좋습니다. 예, 아트 배틀 투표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트배틀 지금 제가 QR코드 공유해 드릴게요.
네. 아트 배틀 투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QR코드는 여기서 뭐 어떻게 안 돼요.
네, 안 돼서 제가 안내드렸어요.
네, 아트 배틀 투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트 배틀 투표로 검색하셔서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직 투표가 시작되진 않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자, 예, 그리고 오늘 저녁 방송 예고를 잠깐 하자면 저녁 때 밤 11시에 이제 방송을 할 건데, 여러분 노덕봉 씨 아시죠?
네.
윤석열의 장모의 절대적인 피해자 노덕봉 씨가 나와가지고 오늘 아침에 뉴스공장에 그게 떴어요.
네.
그 양평 땅을 하는 데 있어서 신한저축은행의 그 가짜 잔고증명서 그게 활용이 됐다 그래갖고 또 노덕봉 씨가 또 그걸 듣고 방송을 하자 그러셔가지고 노덕봉 씨랑 방송하기로 했습니다. 네. 저녁 때 할 거고, 예쁜 여자는 누구냐? <laughs> 다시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쁜 여자.
네,
북한에서 길게 하세요, 길게.
네, 반갑습니다. 저는 북한 김여정 아니고요. 남한 김여정. 네, 지금 현재 퍼스널 브랜딩이랑 비언어 행동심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최연소 시사평론가로 활동을 시작해서 열심히 범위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김여정 소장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 <laughs> 부끄럽네요. 홍보하려니까.
예, 시사평론가이긴 한데 굉장히 진보적이고 되게 편파적인, 이쪽에 편파적인 시사평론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아직 병아리라서 촌철 살인을 하고 싶은데 이제 말이 살인만 돼가지고 촌철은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자, 여기는 어디냐고 물어보시는데 줄리 벽화 아시죠?
<laughs> 네. 여기
줄리 벽화 다시 보여드릴게요. 줄리 벽화가 있었던 그 장소입니다.
네, 종각역 있는 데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종각역에서 가깝고요.
예.
홍길동 서점으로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홍길동 서점 그 건물이고 줄리 벽화를 했던 곳이고 지금 지우고 또 다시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 있습니다. 이 그림 뭔지 다 아시죠? 최은순.
자, 예. 진보적이고 편파적이 말만 살인. 촌철 진짜 살인하지 않고 말만 살인. 네.
네. <laughs>
말만한 살인을 한다? 아니고요.
네.
예.
<laughs>
예, 지금 저기 이재명 그림을 그리신 작가님은 좀 쉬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이게 한번, 네.
여기는 홍길동 서점. 홍길동 서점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또 이제 그 또 어떤 배틀이 일어나냐면 악플 배틀이 또 한다 합니다.
네.
악플 배틀.
악플 배틀이요?
예. 그래서 포스트잇 붙여가지고 악플을 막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쪽 지지자 아니면 저 반대쪽에서 악플 막 붙이는 악플 배틀도 한다는데 뭐 아직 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어. 예, 예. 어. 그 배틀을 하면 직접 후보님이 오시나요?
혹시 김여정 소장님 화이팅하고 채널A 김진 돌직구 출연하셨냐 물어보네요. 그건 아니죠?
네. 예전에 출연했습니다.
어?
<laughs> 어떻게 하셨지?
야, 이거 어떻게 하시지? 그거 좀 얘기 좀 해보세요.
<laughs> 일주일밖에 안 나가는데. <laughs> 일주일, 일주일.
몇 번 출연하셨어요?
네.
일주일이면 5번 나가신 거예요?
네, 월화수목금.
아, 5번 나가고 잘 못한다고 잘렸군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대타였어요.
아, 잠깐 대타로 채널A.
예, 잠깐 대타로 휴가를 가셔가지고 제가 갔다가, 예.
아, 그렇구나. 아,
깜짝 놀라네요. 그 오래전 일인데 기억하고 계셔서.
네, 악플은 적폐 진영에 유리한 거 아닌가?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니까 더 열심히 투표합시다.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투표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은 투표가 안 되고, 그러니까 오늘 투표했는데 다음날 또 투표가 가능하다. 예.
여러분들께는 7번의 투표권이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투표 부탁드릴게요.
자, 아트배틀 위험하다고 하는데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투표를 이쪽으로 더 열심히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예, 오늘 요 정도 홍보하고, 예. 투표 검색창에,
아트배틀 투표라고 네이버에.
예, 검색창에 네이버 검색창에 아트배틀 투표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윤석열이 저기 대통령 후보로 나와가지고 부패와의 전쟁을 한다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말이 필요할까요? <laughs> 이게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저는 윤석열이 나와서 부패와의 전쟁을 한다 그래갖고, 아니 도둑놈이 나와서 도둑 잡겠다고 하는 소리 하고 앉았다고, 이 미친놈 하나 진짜 뻔뻔해갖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 여러분, 윤석열이 부패와의 전쟁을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부패와의 전쟁, 아주 거기 윤석열이 얘기한 건 우리가 아는 그 부패가 아니라 식당을 말하는 거 아닐까?
다른 부패인 것 같아요.
먹는 부패.
아, 비패와의 비패와의 전쟁.
예. 뷔페와의 전쟁. 자기는 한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난 뷔페는 먹기 싫다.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뷔페와의 전쟁이 아닌가.
예.
이런 게 아닌가. 아, 예, 커피 좋아님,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뷔페와의 전쟁이다. 예. 그리고 윤석열이 저랬잖아요. 그 탕수육 찍먹이냐 부먹이냐 했더니 간장 찍어 먹는다고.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왜 그런 건가요?
윤석열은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시켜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코스 요리만 먹어서 그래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코스 요리에 가면 일미미 묻혀서 나오죠.
간장은 아, 그러네요.
간장밖에 안 찍어 먹어요. 찍먹 부먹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네요.
윤석열은 코스 요리 중국 요리만 먹었다.
그러네요.
시켜 먹어본 적이 없다. 그래서 찍먹 부먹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뷔페라는 뜻도 모르시는 것 같네요. 예.
예, 그래서 뷔페라는 뜻을 뷔페와의 전쟁을 하면 뷔페 식당 다이어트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뷔페와의 전쟁을 한다.
찍먹 부먹을 몰라서. 예.
한식 뷔페와의 전쟁. 이거 괜찮은데? 한식 뷔페 전쟁? <laughs> 네, 센스 있습니다. 신공님. 네. 자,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마치겠습니다. 좀 이따가 4시 반부터 황 기자가 다시 이거 이재명 지사 현장 취재 또 하니까요. 그때 황 기자 방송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열린마음님, 성년이 나이에 간장 소스에 고춧가루에서 찍어 먹기도 했음. 옛날 생각은 까먹었을 겁니다. 윤석열은 옛날 생각 없고 요즘에 어떻게 사는 거 그런 것만 있어가지고 아무튼 윤석열이 간장 소스를 찍어 먹는 건 바로 그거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또 밤 11시에 찾아뵐 거고요. 이따 4시 반에 황기자 방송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종각역 오셔가지고 그림 감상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그림 보여드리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짠짜라짠. 전두환, 개사과, 왕, 최은순. 저거는 이제 보수 쪽의 그림이죠. 저쪽 끝이 이제 이재명, 맨 끝에가 윤석열 그림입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이따 봬요.